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 또 이어서 백이십오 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야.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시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시편 백이십사 편과 백이십오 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복음이 되기를, 기쁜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개의 시편은 그 제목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그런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유대인의 삼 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유월절, 또 칠칠절, 또 초막절, 이 삼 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들은 노래하면서, 더러는 그 노래가 탄식의 노래일 때도 있고 또 감사의 찬양을 부르면서 성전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자, 이 백이십사 편과 백이십오 편을 통해서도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처럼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이 노래가 우리의 일상 속에 마음에 고백되어지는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백이십사 편의 제목을 보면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 시가 누가 기록한 시인가라고 하는 것이 보다 분명하게 히브리어 성경에 기록된 시편도 있습니다. 백이십사 편처럼 다윗의 시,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다윗의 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지 않아도 그 문체를 볼 때, 그 시의 내용이나 그 시의 어법이나 이런 것을 볼 때 학자들이 이것은 다윗의 시와 매우 유사하다 하면서 다윗의 시일 거다라고 이렇게 불려지는 시도 참 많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이 백이십사 편은 다윗이 기록한 시가 분명합니다. 자, 다윗이 어떤 때에 이 시편을 기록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용적으로 봤을 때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여러 민족적인 위기를 만나게 됐는데 주변의 많은 나라들로 인해서 위협을 당하기도 하고 또 침략을 당하기도 하고, 자, 그럴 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 모든 대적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여러 족속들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기록하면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라고 하는 구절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오늘 이 말씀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누구와 싸움을 벌이든지 어느 민족과 어느 나라와 싸움을 벌여도 하나님이 항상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 속에 감사하며 드리는 그런 노래가 되겠습니다. 어, 비록 우리는 길, 글자로 읽지만 어, 이 다윗의 시대에는 다윗이 악기를 동원하면서 이것을 가사로 삼아서 곡조를 붙이고 그렇게 노래를 만들어 불렀던 겁니다. 시편의 모든 말씀이 이것은 찬양의 시편이기 때문에 이곳에 음을 붙이고 곡을 붙여서 그래서 노래를 불렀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생각할 때 이 시편의 말씀들을 노래처럼 우리의 입술에 계속 읊조리는 그러한 삶이길 원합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자, 여기 일 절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시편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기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이 위기 속에서, 이 어려운 고난 속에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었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감당했을까 이제 이렇게 지나간 시간 그 많은 위기를 극복했던 것에 대한 감사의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이 절도 또 같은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를 치러 많은 대적들이 우리를 침략해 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찌 감당했을까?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그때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는 그 주변의 강대국 그들의 노여움에 의해서 그 맹렬한 그들의 공격 앞에 우리는 무너져버리고 말았을 거다. 우리를 산채로 저들이 그냥 삼켜버리고 말았을 거다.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노라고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많은 민족적인 위기를 이겨낼 수 있었다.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었다 라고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자, 여기 말씀 속에 우리 편이라고 하는 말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에 정말 감사의 고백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로 하여금 이 모든 것들을 잘 해결해 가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보면 시편 백십팔 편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셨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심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겠다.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해하려고 한들 사람이 어찌 나에게 해가 되겠나. 왜냐하면 하나님이 든든한 내 편이 되셨으니 나는 사람들의 그 어떤 비방도 어떤 공격도 두려워하지 않다라고 하는 노래를 부른 겁니다. 또 이어서 시편 백십팔 편 이어지는 칠 절 말씀에서도 반복해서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나를 미워하는 자를, 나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하나님이 보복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신 분이다. 하나님은 내 편이 되셨다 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를 하였던 겁니다. 오늘 이 시편 백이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아무리 대적들이 우리를 치러 왔어도 우리가 그들에게 삼킴을 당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감사했던 겁니다. 자, 이어서 사 절 말씀에서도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자, 여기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물이, 시내가, 넘치는 물이 점점 작은 표현에서 점점 큰 표현으로 이 물, 시내, 넘치는 물, 은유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 물에 의해서 우리가 휩쓸리지 않았다. 그 시냇물이 우리를 삼키지 못했다. 이 넘치는 물에 의해서 우리의 영혼이 완전히 파멸되지 않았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건져내 주셨다. 도와주셨다 라고 노래한 것입니다. 여기 물과 시내와 넘치는 물은 우리에게 닥치는 인생의 많은 시련들, 많은 고난들, 고통들, 또 아픔들, 질병과 물질의 많은 어려움으로 인한 압박과 여러 가지 많은 괴로운 인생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휩쓸려와 우리를 삼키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심으로 그것들이 결코 우리를 삼키지 못했다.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잘 극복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마음에 가졌을 여러 생각들을 우리 마음속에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이 시편 백이십사 편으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이어서 육 절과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를 그냥 내주셨다면, 저 대적들에게 우리를 그냥 내팽개치셨다면 저들에 의해서 우리는 완전히 씹혀서 파멸되고 말았을 거다. 마치 그 모든 사나운 짐승이 먹잇감을 그 이로 다 씹어 삼키는 것처럼 저 대적들이 우리를 치러 온 저 악한 무리들이 우리를 그렇게 완전히 씹어먹듯 우리를 그렇게 파멸로 몰아넣었을 텐데 하나님이 우리를 내주시지 않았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셨다 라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자, 칠 절과 팔 절 말씀에서 이 노래를 더욱더 아주 더 마음의 간절함을 담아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그 덫에 그 짐승이 잡혔을 때 그 덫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사냥꾼의 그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이제는 자유롭게 창공을 날아오르는 그 자유와 그 평강이 우리에게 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사냥꾼의 모든 올무를 다 끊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괴로움에서부터 벗어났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칠 절 마지막에 이 표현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은 고백이 되는 그러한 아름다운 복음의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벗어났도다. 괴로움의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고민하고 있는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많은 우리의 마음에 다가오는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옥죄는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다 벗어나도록, 물질의 어려움이 있으면 이 어려움에서부터도 벗어나고, 질병의 그 고통이 있으면 그 고통스러운 질고로부터도 벗어나고, 여러 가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전전긍긍하는 마음의 많은 괴로움을 가지고 있는 인생의 모든 어려움들로부터 벗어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이 모든 것에서 내가 벗어났도다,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편 백이십사 편이 나의 찬송이 되기 원합니다. 그러니 나를 압박하고 있는 사냥꾼의 올무 같은 이 모든 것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를 얽어매는 모든 것들을 끊어내 주십시오. 이렇게 백이십사 편의 말씀으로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이 팔 절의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고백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나를 돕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사람이 아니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내 편이 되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저 악한 것에 내주지 않으시고 인생의 모든 괴로움의 그 올무 속에 빠뜨리지 않으시고 거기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심으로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호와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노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어서 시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을 보면 이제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시편 백이십오 편으로 노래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따르면서 의의 길을 걷는 의로운 사람, 정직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신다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자, 일 절 말씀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 어떤 상황이 변화되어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밀려오는 많은 괴로움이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아무 관계 없습니다. 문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어려움의 크기가 아니고 내 마음의 크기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내 마음이 시온산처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견고한 산처럼 내 마음이 그와 같다면 인생의 그 어떤 고난이 찾아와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쪼그라들어서 작은 조약돌같이 조그만 것이 돼버리면 물가에 내놓으면 이리 물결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는 그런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인생 가운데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삶의 어려움들이 얼마나 크냐 작으냐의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의 믿음이 얼마나 크냐, 내 마음의 믿음이 얼마나 단단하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처럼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견고하게 영원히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서게 될 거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한 날도 하나님 의지하며 삽니다. 하나님, 내 삶 속에 함께 하셔서 내 마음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고백하면서 내 마음 조금도 요동함 없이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강하고 담대해질 겁니다. 인생에 그 어떤 시련이 몰려와도 끄떡없을 겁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야겠습니다. 이 절 말씀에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저기 이, 이, 이 절의 말씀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산들이 예루살렘을 쫙 감싸고 있습니다. 여기 두름과 같이 두르시리로다 라고 하는 것은 내 둘레 사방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나를 감싸 안으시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름과 두르시리로다 이 표현을 감싸고 있듯이 감싸주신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감싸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안아주시고 그 품에 감싸주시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감싸주신다. 이것이 마음에 참으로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또 격려가 되고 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감싸 안아 주시고 있으니 내가 두려울 것이 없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를 품에 안고 계시니 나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 이렇게 늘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삼 절의 말씀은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자, 이 삼 절 말씀은 쉽게 이야기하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믿음의 사람, 그 의로운 사람, 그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려고, 그들이 죄악에 손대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다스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또 그런 기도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며 삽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시온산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시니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악한 자들의 규가, 악인의 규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규는 지팡이를 말합니다. 왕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왕의 통치, 왕의 다스림을 말할 때 이 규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악인의 규라고 하는 것은 악한 자들이 다스리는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악한 자들이 세상을 다스리면 악한 자들이 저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땅에서 저들이 악한 자들이 권세를 부린다면 악한 자들이 세상을 악한 길로 다스릴 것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의인들도 이 악한 세상에서 죄악에 손을 대버리고 말 거기 때문에 하나님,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않도록 악한 자들이 다스리는 세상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한 나라의 통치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좌우됩니다. 대통령 한 사람을 어떤 사람을 뽑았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위태롭게 되기도 하고 견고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누가 규를 잡고 있느냐, 누가 통치권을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백성들의 삶이 좌우가 되는데, 그래서 여기 삼 절 말씀에서 우리의 삶에 악인이 규를 잡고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도록, 그래서 만약 저들이 통치권으로 의인의 땅을 다스리게 된다면, 권세를 부리게 된다면 의로운 사람들도 그 죄악된 세상 속에서 죄악에 빠져버리고 말 것이니, 하나님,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 권세를 부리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노래하였던 겁니다. 또 사 절 말씀에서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악한 자들은 결코 이 땅에서 그 악한 권세를 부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시고, 의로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선한 자들과 정직한 자들은 선하게 대해 주심으로, 그래서 세상은 선한 자들, 정직한 자들, 의로운 자들이 더 가득한 세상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노래를 불렀던 겁니다. 여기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선대하소서라고 번역을 했는데 새번역 성경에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 선한 사람들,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것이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 찬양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정직함으로 언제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고, 그래서 신앙과 그 생활이 분리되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의 삶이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나의 기도가 내 생활이 되고, 그래서 내 생활 속에서는 하나님의 믿는 믿음의 사람다운 향기가 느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오 절 말씀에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이 오 절 말씀에 쉬운 성경의 번역은 이렇습니다. 비뚤어진 길로 향하는 자들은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내쫓아 주소서. 삐뚤어진 길로 가는 사람들, 이렇게 아주 삐딱선을 타고 그렇게 옳은 길을 가지 아니하고 굽은 길로 가는 사람들, 그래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죄를 범하는 사람들, 죄악된 사람들과 함께 그냥 다니도록 하나님 내버려 두시고 다 쫓아내 주십시오.
그래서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사람들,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는 평강을 주시고 죄악에 빠져 있는 사람들, 그 구부러진 길로 치우치는 사람들은 다 내버려 두시고 내쫓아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노래했던 겁니다. 인생의 삶에서 언제나 어느 세대나 어느 곳에서나 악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한 길로, 굽은 길로 치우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온통 온 세상 사람들이 그리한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오직 바른 길을 찾고 바른 길을 깨닫게 된다면 그 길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이들에게 선대하시며 그들에게 평강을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것으로도 휩쓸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인생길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걸어가야 할 그 정한 길, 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심을 믿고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모든 인생의 멍에로부터 벗어나게 하실 만큼 내 마음을 더욱더 크게 만드시고 시온산처럼 견고하게 만드셔서 언제나 우리의 인생이 늘 하나님의 그 베푸시는 은혜로 인해서 감사 찬송이 넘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이 믿음의 고백 속에 하나님 바라보면서 또 한 날을 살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 날도 주님께서 늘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이 하루 우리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 감사의 찬양이 흘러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세상의 악한 것들이 우리를 침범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감싸 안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오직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선포하면서 언제나 여호와께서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심을 믿고 늘 믿음 안에서 주를 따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 인생의 모든 무거운 멍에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굳건한 믿음으로 인생의 모든 삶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날마다 주의 평강 가득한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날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심을 알아 굳건한 믿음으로 주의 길을 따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